가자.
아, 진짜 좋다.
자, 우리 누나 무서운 놀이기구 태워버리자.
응. 나 저번에 태웠던 아니지. 진짜 큰일 났다, 저거 진짜.
이게 여기서 제일 무서운 놀이기구야.
이미 알고 있어.
알, 어? 언제부터 알았어? 타줘야 돼.
아, 싫어.
아, 그 누나한테 안 무, 이미
아, 진짜 무섭다고.
할 수 있어, 혜진아 너는.
못할 것 같아.
누나, 누나 놀래켜야 될 거 아니야.
그치.
어, 해봐, 해봐. 할 수 있지. 혜진.
할 수 있지. 큰일 났다. 아, 누나.
어?
이거 사실 여기서 제일 무서운 놀이기구야.
알아. 누나 형이랑 타고 왔어.
아, 진짜 형 제발. 아, 형 이건 아니지 진짜.
가자.
아, 진짜 좋다. 아, 아, 누나 알았어?
아, 알았지.
아, 진짜 아니지. 아, 아, 형 진짜 내가 복수한다. 아.